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수료를 마친 이백삼십일 기입니다. 어, 먼저 저는 삼 개월이라는 시간이 정말 빠르게 지나갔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만큼 삼 개월이 정말 알찬 시간이었고, 어, 학원에서 수강하면서 처음에는 MD 직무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도 못했는데 지금은 어, 엠디라는 직무가 회사에서 어떤 업무를 맡게 되고 또 어떤 역할을 해 나가야 하는지 알 수 있게 돼서 어, 전보다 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기억에 남는 강의는 온라인 MD 강의인데요. 어, 제가 온라인 엠디로 취업을 목표로 하고 있어서 수업 때 더 집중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 특히나 강의해주신 강사님이 실무에서 실제로 사용이 되는 그 데이터 분석 툴을 알려주셔서 정말 너무 유용했고, 어, 또 취업 시에 꼭 필요한 포인트를 짚어주셔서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어, 저는 그 티에프티 프로젝트가 가장 기억에 남았는데요. 어, 항상 팀원들이랑 강의 시작하기 전에 미리 만나서 아이디어도 공유하고 자료도 찾아보면서 준비를 했는데, 준비를 하면서 브랜드 런칭과 상품 기획을 실제로 경험해 볼 수 있어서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어, 저는 전보다 MD 직군 취업에 대해서 더 자신감이 생겼는데요. 학원을 다니기 전에는 관련 정보도 잘 몰랐고 또 어떻게 취업을 해야 되는지 막막했었는데 수료하고 나서는 제가 이제 어떻게 취업 준비를 해야 되는지 계획도 세울 수 있게 되었고, 또 궁금한 점이나 또 어려운 점이 있으면 학원에 요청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어서 그런 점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엠디가 되기 위해서는 어, 혼자서 준비하는 거에는 분명히 한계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MD 직무에 대해서 학습하는 것뿐만 아니라 실무적으로도 궁금한 점이나 어려운 점이 있으면 강사님께도 적극적으로 질문하면 친절하게 답변도 해, 해주시고 또 많은 도움을 주시는데요. 어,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앞으로 함께 소통해갈 동기들이 생겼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동기들하고도 또 취업해서 소통하고 또 의지할 수 있어서 소중한 인맥을 쌓을 수 있어서 그 점이 정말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크게 고민하지 말고 어, 학원에 직접 오셔서 궁금한 점은 상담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